이음트럭 화이팅! 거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, 사장님. <laughs> 안녕하세요, 이음트럭입니다. 어, 오늘 어, 만 이제 센터에서 코드 찍고 이제 매입을 해온 냉동 차량 이제 계약이 돼서 네, 운수 넘버 이제 장착해가지고 넘버까지 다 이제 마무리가 돼가지고 이제 출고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이제 대표님께서 직접 이제 넘버 장착해서 이제 출고하려고 하고 있고요. 어, 뭐 요 차량에 대해서는 내용들을 이제 많이 보셔가지고 네, 아무튼 굉장히 깔끔하게 해서 네, 미비한 것들 뭐 흙받이 뭐 요런 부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엘이디 등이 이제 퓨즈가 좀 나가 있었는데 뭐 퓨즈라든가 뭐 기본적으로 이제 정비해 드려야 될 것들 싹 완벽하게 해가지고 이제 출고만을 남기고 있습니다. 네. 네, 그리고 이제 뭐 어, 라이트도 한쪽 이제 나가 있는 거 그것도 이제 이제 교체를 해서 네, 완벽하게 마무리가 다 됐습니다. 네, 내부도 이렇게 상품화 다 완벽하게 끝냈던 차량이라 네, 굉장히 깔끔한 상태 네, 유지하고 있고요. 네, 거기에 이제 필요한 것들 네, 이렇게 옵션까지 다 되어 있고 냉동기 조절하는 것까지 뭐 타코메타라든가 이런 것들 다 지금 뭐 작동 뭐 전혀 이상 없는 네, 그런 상태로 지금 이제 출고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네, 하부 상태도 굉장히 좋고 네, 탑 윗부분도 뭐 전혀 깨지거나 뭐 이런 부분 없고요. 네, 이렇게 옆문도 널찍하게 네, 장착이 되어 있어서 작업하시는데 굉장히 용이한 그런 차량입니다. 거기에 이제 냉동기도 두 개가 달려있는 이제 투냉 차량이고요. 아무래도 만트럭은 이제 뭐 장거리 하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인기가 많고, 어, 아무래도 이제 뭐 마이티라든가 더센 뭐 이제 뭐 저희 나라 차들도 종류가 이제 있지만 막상 이제 만트럭이랑 같이 이제 세워놨을 때는 아무래도 만트럭으로 좀 눈길이 많이 갈 수밖에 없는 것도 좀 사실인 것 같습니다. 어, 아무튼 이제 뭐 만트럭 네, 이십일 년 등록에 이제 실주행거리 십사만 킬로미터를 탄 네, 골드밴에서 탑 제작을 한 이제 만트럭 차량이고요. 어, 요 영상으로 인해서 뭐 굉장히 많은 문의를 받은 차량이라 예, 대표님께서 어, 많은 상담을 하셨던 차량입니다. 그래도 아쉽게 이제 지금 계약이 돼서 이제 넘버 장착하는 동안 이제 아무래도 한 이 주 정도 예, 소요가 됐는데요. 아무튼 뭐 이음트럭 뭐 항상 이제 매입도 많이 하고 네, 하기 때문에 차량 보유한 차량도 많이 있기 때문에 항상 필요하신 차량 있으시면은 네, 이음트럭으로 연락 주시면은 대표님께서 친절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